아.
나 혼자 깜빡깜빡거리는데.
왜 논리 안 하는데?
파이팅.
화이팅.
네.
쉬 안 온다. 이, 이제 온다. 안 온다.
안 와요, 안 와요. 나이스.
주방 썼어요. 주방 하나 가능?
힐업 중. 라인 필.
라인 필. 필 먹, 필, 힐 조금 먹어.
아나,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오, 씨발! 어.
루시오커, 루시오커.
루시오 컷.
미친 돌진아, 여기 야타.
아타.
좋았습니다.
아,
나이스.
그래까지 데려갈라.
나이스. 힘방.
흰방.
화이트룸.
가요. 일어났어요.
아야.
라인 필이요.
하나, 피, 하나, 피, 하나.
어이구, 아나님.
나이스. 아이고, 우리 하구나.
아이고.
하나 피, 하나 피, 하나 피.
얘는 아, 그 없다. 저 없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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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다 빠진다.
아나 없어요.
올라갈게, 우리 할게요.
아야, 조합이.
좋아요, 좋아요.
루시오 있다.
빠진다.
다른 지난 하고 싶어.
저희, 저희 아나가 없어요.
생각 안 타고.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저방 저게 다 썼어요.
<laughs>
<laughs> 여기 라인 망치.
싸가지 없는 놈이.
라인 필.
아, 대박. 뽕 있어요.
우리 라인 봐줬어. 야타, 야타, 발차기.
어, 씨발! 반성.
어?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닉네임 바꾸세요. 신박 컨트롤러. <laughs>
꼴 가능.
<laughs>
선초월, 선초월. 초월뱀, 초월뱀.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루시우 묶겠다, 루시우 묶겠다, 호야. 나이스.
어이, 어이.
야타, 야타, 뭐야. 여기 야타, 야타, 여기.
아이, 이벌로.
나이스. 시벌람 컷.
근데 왜 자요?
나이스 컷. <laughs> 짜증나.
뻥차.
흰방.
라인 재웠어요.
상대 자폭 조심. 어어.
아파요.
돌아왔다.
아, 자방이 없노?
나이스 초월. Heal ban, heal ban.
떠오자. 나 필.
어.
영차.
아, 필.
그쵸, 화이팅.
아나피.
주방미, 주방미.
아, 이게 안 밀려? <laughs>
주방료, 주방료.
뒤에 라인 피 반. <laughs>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씨발.
라인 좋았어.
어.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check it up. Nice. 어.
예?
<laughs> 예.
Check it out.
Check it out.
라인님 저 뽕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야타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어.
네, 탱커 공에 나노 빠졌던가요?
우리,
또 오, 온갖 heal pack 다 먹고 다니는 중.
우리 집 어디서 뭐하노? 하나 가네?
화강 오백만 명!
네.
<laughs> 힐 빠졌어요.
네.
<laughs> 어, 왜 자꾸 짬뽕이만 높지? 밀었어요. 어, 야무졌다 아주.
다 밀었다.
오케이. 아. 왼쪽에 여기 야타 숨어있거든?
어디, 어디?
아, 아니야. 갔어.
어휴, 아나,
라인 힐 밴, 아이고.
아이고.
초월이다 얘네. 라인 힐 밴이긴 한데 풀림. 맞돌 맞돌 미친 맞돌. 저 주방 저
여기
아, 저거 잘못 들어갔다.
태웠어요. 내가 뺏었어.
아,
아나필.
못, 아, 못 밀어줘 이번에. 같이 갔다 같이 갔다.
내 거.
게이드 게이드.
나도
이러지 마!
아씨 미친. 슈퍼점프 뭐야 이거.
빨리 가는.
네.
선초월규.
에.
디바님, 돌아오세요.
까비 까비.
네, 이제 갈게요.
이러면 어 내가 밟구나. 어. <laughs>
왜, 왜?
흰방 가는 척
어, 왜,
할게요.
가, 갈게요.
어, 우리 아차. 불러요?
혜인아 밟아줄 수 있어?
저, 저 저희 갈렸는데, 어떡하지?
아, 그럼.
만나면 되죠, 뭐.
그 흰방 가는 척이라고 얘기해 주셔.
아, 못 들었다. 쏘리, 쏘리.
주방미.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를 위한 궁, 궁극계.
힐 밴, 힐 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네.
천천히 해요 천천히.
한테.
비비, 비비니까.
아비.
어 조금 빨리 와도 될 듯. 아 아쉬운데.
예.
까비.
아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눈동자로 들어가시. 점수 영 대 일.
제가 봐드리겠지만 노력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화이팅!
라라라.
아, 우리 하나 조금 느려요.
파이팅.
괜찮아, 괜찮아.
너무 못 밀 듯. 느려서.
정면 가죽.
네.
까비 됐지. 돌진.
힐러 쪽 본다.
우리 갈렸어요.
네.
저 다 살 수 있을 듯.
우리 뒤에 디바.
이거 봤어요.
오히려 빨리 엮어줘.
돌진.
디바펑. 라인 가능.
아, 뜨거워요.
어, 나 뒤.
어, 힐 밴 먹을게, 죄송해요.
어, 우리 아, 라인 힐 밴. 풀림. 이러면, 이러면 점은 먹어도 됨. 정면 go. 오케이, 라인!
부조화 힐 밴.
Go go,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아, 아프다. 밀어드릴게요. 한번 오세요.
흰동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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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동가리.
흰 동가리!
까비.
까비.
디바 부조화.
디바필, 디바필.
부조화 나이스.
누가 있나요? 누가 있나요?
그만. 어, 좋됐다.
아, 지랄. 오, 뭐야.
와씨!
저 살려주셨어요.
라인 필이야.
아, 주방 타이밍 미쳤다.
오, 뭐야, 어디서 어떻게 살았냐?
어, 나 올라가는 중.
몰라요.
아.
야타컷 병신 새끼.
나이스.
어이,
<laughs>
<laughs> 지정해.
더 들어가.
아까 두 명.
뒤로 돌아와서 딸려나가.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마또 나이스.
디바필,
디바
이속이요.
디바필.
딸핀데. 나이스.
자리아유, 흰동가리유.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아니다.
오호?
아, 우리 야타!
아!
아이고.
네, 루시오
<laughs>
아, 감정.
근데 맞고.
아, 송하나 세네.
뒤에서 할게요, 뒤에서.
오케이, 오케이.
효과는
뻥 되긴 해요.
오케이. 좋았어요.
<laughs> 철가는.
얼추
라인 해봐.
어, 저 자리야 좋을 것 같아 썼어요.
나이스.
수면 빠지. 아, 씨발.
나 없어, 아직.
안녕히 계세요.
야타, 야타디, 야타디, 야타디.
야타 필.
해봐, 해봐.
다 살아 계신가요?
저희 비트 있어요, 비트.
뒤에 자리야 있어요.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재웠어요.
자리야 너무 잘 재웠는데 자리야 깨, 깼어요.
나도 자리 케어 가능?
자리야 깼어요.
자리 케어 가능?
하나, 하나.
자리야 피일인데? 보실? <laughs> 까비! 오씨, 개 아파 진짜로.
해봤다, 해봤다. 우리 루시우.
<laughs> 아, 나이스 좋아, 나이스 좋아, 미친 좋아.
너 도와달랐어.
어, 안녕하세요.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우리 자리야 끌려감.
앞에
해줘, 해줘, 해줘.
디바필,
볼게요,
내 더
디바필, 디바필,
저는.
날아가는데 어느 것 같아요.
디바필, 디바필.
아, 뺏겼다.
어, 우리 먹혔다.
괜찮아, 괜찮아. 얘네 많이 없어요.
아!
야타 컷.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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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와, 자리야.
좀만 정리하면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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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리야 재웠어.
브리 때리는 중, 브리 때리는 중. 예,
부리
자리야 재웠어.
자리, 자리, 자리야 때리는 중.
때리는 중 확인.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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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부리, 부리, 부리몬. 부리, 부리, 부리몬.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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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브리, 브리, 브리.
나이스.
아나님 뒤에
어. <laughs>
안 돼! <laughs>
<laughs> 거점 왔어요.
가능, 가능.
아, 거점 맞다, 거점 맞다.
애들 거점 왔어요.
뒤통수 때리는 중.
야타 보러 갈래요, 그냥?
오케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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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원, 야타원.
나이스 야타.
미친 보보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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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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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자리야 보러 갈래요, 집까지?
자리야.
근데 불이다, 상대 불이다.
이거 루시오 어떻게.
나이스.
나이스.
네. 아까부터 집, 그, 불이었어요.
아, 그래. 나 방금 봤는데.
억울해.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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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아나 아나 돌진 맞는 거 내가 방어해주려다 내가 줬어.
아주 멋있었다.
건우야 미안해.
아?
너 아까 뒤돌라 그랬을 때 너 따고서 내가 병신 새끼라 그랬어.
그래. 사과해줘서 고마워.
어어. 너무 너무 어어.
말 안 했으면 몰랐었지 않을까?
어 근데 사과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음, 된장뽕이.
항상 경계해. 정신을 놓고 있으면 살리기 힘드니까 말이야.
<laughs> 이속 화이팅.
네.
뭐 안 주셔도 돼요.
오.
어, 뭐야? 씨. 어.
어.
와. 진짜 돌진 잘하네.
아. 맹치 삼십, 사십.
아강 많이 맞았다.
야, 야타야.
라인님 힐 안 돼요. 아이고.
야타, 야타필, 야타필.
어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자방, 매트 켰어요.
주방인가요?
돌진!
나이스.
뭐야? 데려갔어요.
확인.
디바유!
자리야 부조.
자리아유. 수면 뺐다.
수면 빠지.
속보, 속보.
부조 아직 안 달림.
집 앞에, 집 앞에, 집 앞에!
라인 오면 공했어.
자리야 부조.
아, 루시오, 루시오! <laughs>
집에 빠지.
얘 송하나예요?
집에 몸으로 막음.
송하나예요?
공했어요.
라인 부조, 라인 부조.
라인 부조.
카카카카카카.
이 째깐이들 다 죽, 죽이죠.
자리야 부조. 거점
아나
제가 거점
먹을게요.
수면 빼.
먹을게요.
오케이.
아,
오!
아, 진짜, 진짜.
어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저, 이, 아유.
히나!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정말 놀랐습니다.
루시오가 없나요?
네, 상대 초월 체크 완료. 팔십.
나 자.
네. 라인 공했어요.
예, 예. 어, 라인 나이스.
아니, 뭐, 자리야 부조.
화. 수면 뺨.
라인 공 받으세요.
아, 나이스. 가자!
아, 기모띠.
지금? <laughs> 가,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빨리 눌러!
다 죽여, 다 죽여.
자리야 부조.
화.
거기 라인이 더 빨라요.
네.
아나 필!
우리 야타잠.
아, 아.
우리 야타, 우리 야타 힐
초월 가능.
아무도 안 주고. 아, 나 이게 혼자 들어왔어. 아, 나 혼자 들어간 거점. 감사해요.
라인 필!
어? 사람 살려!
아이고, 누웠다.
어, 미친, 미친, 미친 망치, 미친 망치!
나이스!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좋았어, 좋아. 아, 아나, 아나.
하지 말자. 나. 자리야 부조.
자리야 부조화.
빠.
야타 있는데, 같이. 여기야, 야타! 저 새끼 저거.
신야타념. 나이스.
나이스.
사과해야겠다.
<laughs>
<laughs> 사가유! 오, 나이스. 여기, 망치 보임?
거리 벌려놓을게요. 이 층 조심.
바탄가 안 해? 아, 나 이거 마이크 꺼놓고 있었나?
네.
오, 씨발. 아, 나 떨어졌다. 나 떨어졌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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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나, 뭐야? 아나 아직도 혼자?
이 층 야타.
자탄 뻘인데, 이러면?
<laughs> 씨발. 아.
<laughs>
들어가지 말자, 이거 거점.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야, 야, 야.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야타 혼자 있어요.
이런 거야.
어, 저 야타 혼자 있는데, 이 층에.
왔다, 왔다.
여기 있어요, 여기.
저 야타 혼자 있는 거.
저, 홍하나.
야타 잡고 오세요.
송하나.
잡을 사람이 없구나.
아나필.
아파요.
아야.
아이.
야타 아직 뒤에 있긴 해요.
저 빨리 메- 메카
하나.
저희 송하나에 아직.
태워 저 잡으러 가자.
송하나, 송하나.
무서워요. 디바도 있어요.
들어왔다, 들어왔다. 디바.
여기 야타 있다. 여기 야타 있다.
못 갈 때 이러면.
가도 돼.
한 디바 되는데?
여기 여기 야타 야타 디바 다 있어.
저 앞에 가도 돼요?
예, 가도 돼요.
들어가 주방 가세요.
네네네네. 가셔도 돼, 가셔도 돼.
네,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빵미
냉기면 돼요.
어, 안 보인다 거기.
나눠주세요.
철빠지, 철빠지. 간다, 간다.
자리에 낙서, 자리에 낙서!
제발.
이제 물려요.
아,
디바
어, 이게 아니네.
예측 쳤는데.
저,
똥방구.
와, 내 망치 존나 내.
막턴인데? 점프가 들어가 볼래? 들어가 볼래?
돌진미.
못 들어가요.
아유, 아유. <laughs>
헐 고참. 라인 부조화.
졸려.
어, 우리 아나.
아이고.
어, 씨발!
자리야 부조화야.
라인 밖에.
제발 초월 제발.
아이, 이 새끼 겁나 뚱뚱해.
뻘미.
어, 나이스.
아아. 아아.
야타, 야타, 외곽이 혼자.
자라필, 자라필. 야, 야타도, 야타도. 아, 난 또, 난 또.
아이, 초월이다, 씨.
또 언일이야.
까비.
와, 너무 까비.
왜?
엉기 모찌.
방 김어지?
어쩐지 안 맞더라, 저 스트레스.